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저 좋은 날 되시고요. 제가 그 캠핑에 필요한 식기, 식기를 제가 좀 소개를 좀 해 드리려고 그렇게 저 지금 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쓰고 있는 그 캠핑 식기를 저 소개를 해 드릴게요. 이게 그 제가 쓰는 친환경 캠핑 식기입니다. 그 에코소울라이프, 라이프에서 만드는 그 제품이거든요. 근데 이게 왜 친환경 식기냐 하면은 그 주 재료가 그 옥수수 전분 가루로 그 만들었다고 합니다. 그 그래갖고 제가 이 제품을 처음부터 제가 사용을 하게 되었는데요. 근데 이 제품을 처음 이제 접하게 되면은 그 만져보면 식감이 이거 매끄러운 식감보다는 약간 좀 그 뭐라 해야 되노? 약간 우둘투둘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약간. 근데 그런 식감이 참 좋아요. 매끈매끈한 느낌보다는. 근데 이게 그 제품을 땅바닥에 이제 식기를 땅바닥에 묻었을 때 그 일반적으로 분해가 그 옥수수 전분 가루로 만들었기 때문에 땅속에 그대로 분해가 된답니다. 뭐 저 비누로 맨치로 진짜 몇십 년, 몇백 년이 지나야 겨우 분해가 되고 그, 그런 게 아닌 그 제품이라서 저는 그게 이제 마음에 들고 또 색깔이, 색깔이 또 마음에 들고 해갖고 제가 캠핑 초창기부터 이제 이 제품을 쓰기 시작해갖고 이제 계속 갖고 다니거든요. 그 색깔이 이뻐요. 종류대로 막 이래 나옵니다. 요건 뭐 밥그릇, 밥그릇 용도로도 쓰고 뭐 과일도 담고 과자도 담고 그, 그렇게 이제 제가 자주 씁니다. 이건 이제 접시, 작은 접시. 요거는 이제 좀 큰 접시, 제일 큰 접시입니다. 지금 나오는 것 중에 제일 큰 접시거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갖고 나오지는 못했는데 그 포크, 포크도 맹 이런 재질로 나오는 포크가 있습니다. 포크도 있고 그 컵도 그 제가 갖고 있습니다. 컵도 이제 나오고 그렇거든요. 지금 제가 지금 다른 데 가가 있어 갖고 그걸 지금 그 우리 이웃님들한테 못 보여주고 그런데 일단은 접시하고 그릇만 지금 갖고 <laughs> 나왔습니다. 그 요거 만져보면 식, 질감이 참 좋아요. 일단 그게 좀 좋은 느낌도 들고 그러고 일단 땅 속에서 자연적으로 분해가 된다고 하니까 그, 그런 점도 이제 마음에 들어갖고 그 사게 됐는데, 이게 가격이 조금 좀 친환경 식기라서 그런지 가격이 조금 애매합니다. 이게 가격이 다 똑, 저, 똑같은 거는 아닌데 평균적으로 가격이 한 개당 한 만 천 원에서 만 이천 원 그 정도 선입니다. 이게 접시나 이 그릇이나 가격이, 그러니까 가격이 조금 애매하지요. <laughs> 수월하게 쓰-, 저, 쓰기에는. 제가 보기에는 좀 그런데 이게 계속 제가 써보니까 이 캠핑장에서 색깔이 일단은 또 되게 또 컬러풀 하잖아요. 그러니까 요, 요런데 이제 음식을 담아도 되게 좀 저하게 보이거든요. 그래갖고 그 처음에는 조금 비싸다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써볼수록 그 제품이 저는 솔직한 말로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지금 몇 년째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도 크게 뭐 저 변한 것도 없고 그 상태 그대로 지금 계속 가고 있으니까 그게 참 마음에 들어요. 그 이게 요즘 보니까 그 제가 이 제품 구입할 당시에는 친환경 그 캠핑 식기라 그래 가지고 별도로 따로 나오는 게 거의 별로 없었거든요. 근데 요즘 와가 보니까 뭐 친환경 식기라 그래 가지고 이제 뭐 몇 가지 제품이 이제 좀 막 쏟아져 나오더라고요. 거의 꼭 요 제품만 좋은 것보다는 제가 그 이 제품 처음에 나왔을 때 그 써봤, 써봤기 때문에 이게 참 마음에 들었는데, 요즘은 뭐 여러 가지 제품이 나오니까 거기에 맞춰 갖고 그 사갖고 이제 한번 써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옷에 공해나 저 이런 것 때문에 참 말들이 많잖아요. 미세먼지도 그렇고 그 바다에 버려지는 플라스틱 쓰레기도 그렇고, 그 될 수 있으면 제가 실천할 수 있는 거 한도 내에서 이제 하고자 하면은 캠핑장 뭐 자연휴양림 그런데 야영장이나 가게 되면은 될 수 있으면은 그 재활용할 수 있는 걸로 공해가 덜 이제 그 하는 걸로 해갖고 이제 그 쓸 수 있는 제품을 찾다가 보니까 이제 그 이 제품을 이런 제품을 이제 찾게가 되었는데, 요즘은 이제 종류가 다양하게 나오니까 가격 대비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제품을 그 본인한테 맞는 제품을 찾아가 쓰시는 게 그 친환경 캠핑에도 도움이 되고 안 좋겠나 그런 생각이 생각을 잠깐 좀 해보게 되네요.
특히 그 요런 색깔의 밥그릇 같은데, 아, 이거 밥그릇 용도는 아닙니다. 제가 그냥 편리상 이제 밥그릇 용도라고 부르는데, 요런데 과일, 저, 과일이나 그 음식 같은 거 여기 이제 담아 갖고 그 캠핑장 그 가갖고 있잖아요. 사진을 한번 찍어 보이소. 사진 정말 잘 받아요. 이쁘게 나옵니다. 그걸 왜 <laughs> 말씀을 드리는가 하면은, 제가 실제 사용을 해보니까 사진빨이 너무 잘 받아요. 제가 뭐 사진 기술이 있어 갖고 뭐 그래 일부러 찍는 건 아니고 휴대폰 갖고 찍는데도 사진빨이 너무 잘 받아요. 특히 요 컬러풀한 이런, 이런 저 분홍색, 녹색 이런 거 대비해 갖고 그것만 잘 맞춰 갖고 사진을 한번 찍어 보시면은, 그 이왕이면 같은 값에 사진 찍어가 사진 잘 나오면 좋잖아요. 그 또 즐겁게 캠핑을 갔는데 그 그렇게 한번 사용 그 해보는 것도 그 좋을 것 같아 갖고 이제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. 그 일단 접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에코소울라이프에서 그 식기가 또 새로운 종류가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, 제가 살 때는 식기가 딱 두 종류가 나왔습니다. 요거 작은 거, 작다고 해갖고 여기 완전 작은 건 아닙니다. 한 이십, 지름이 한 이십 센티미터, 센티미터는 정확하게 재보지는 않, 않았는데 지름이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렇고 이게 그 다음 이제 지름이 제일 큰 거, 여기 대자, 대자거든요. 여기 지름이 한 이십오, 삼십 센티미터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삼십 센티미터는 안 되겠다. 한 이십오 센티미터. 이 종류가 그 당시에는 두 가지가, 접시가 두 가지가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이제 감안해 갖고 그 사용을 한번 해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제가 내일이 토요일이죠. 아, 저도 막 캠핑을 가고 싶은데 일이 마무리가 안 돼가 또 캠핑을 또 못 가게 되네요. 우리 이웃님들 저 캠핑 주말, 내일 주말 아닙니까? 가까운데 아니면 경치 좋은데 야영 한번 저 다녀오시고 또 스트레스 푸시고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저는 뭐 계속 일해야 됩니다. <laughs> 일하고 좀 마무리 되고 난 다음에 저는 또 배낭 메고 어디 가까운 데나 경치 좋은 캠핑장 또 한번 다녀와야지. 그럼 오늘 하루도 오후 시간 화이팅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